가수 비가 공연 도중 노래를 마치지 못하고 무대를 내려오는 수모를 당했습니다. 생방송 도중 반주가 끊기면서 일어난 사고였는데요. 팬들은 분노했고 제작진은 비와 팬들에게 공개 사과했습니다. 어제 오후 서울 등촌동 SBS 공개홀에서는 물 환경대상 시상식이 생방송으로 진행되는데요. 축하 공연을 하던 비가 지팡이로 퍼포먼스를 벌이던 도중 반주가 끊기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생방송이 종료됨과 동시에 현장에서 반주가 끊겨버려 노래를 다 끝내지도 못한 비는 당황한 모습을 보이다가 결국 무대에서 내려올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를 본 팬들은 가수와 팬들을 무시한 처사라면서 사과와 해명을 요구하며 제작진에게 강력하게 항의했습니다. 이에 제작진은 오늘 시청자 게시판에 공개 사과문을 올렸는데요. 어제 생방송에서 전체적으로 약 20초 정도 진행시간이 지연됐고, 이 때문에 비의 레이니즘이 15초 정도 방송되지 못했다고 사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하지만 방송 송출과 무관하게 공개홀 무대 공연은 계속 진행돼야 함에도 진행 스태프의 실수로 마지막 하이라이트 부분의 음악이 꺼졌다며 가수 비와 팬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한다고 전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의 화는 좀처럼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